여러분이 지금 여기에서 5리터의 휘발유도 40km를 가죠. 그런데 지금 현재 5리터로 40km를 가요. 이 자동차가 X리터의 휘발유로 갈 수 있는 거리를 Y다. 그러면 여러분이 먼저 뭐를 할 수 있어야 돼? 1리터로 얼마를 가는지 찾아봐야 돼. 1리터로. 그럼 얘를 1리터로 만들려면 5로 나누고 여기도 5를 나누면 1리터가 되죠. 여기가. 그치? 그러면 8km를 가는 거야. 1리터로. 그러면 2리터는 8 곱하기 2, 3리터는 8 곱하기 3. 아, X리터는 8 곱하기 X가 되는 거야. 이게 Y지. 갈 수 있는 거리. 그치? 아, 8X가 되는 거야. 그래서 96을 간대. 아, 8X가 얼마만큼 가야 돼? 96. Y 값이 96이라는 거잖아. 지금, 그치? 그래서 X는 8, 1은 8, 8, 2, 16. 아, 12리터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요거를 할 수가 있어야 돼. 요거를 1리터로 고쳐놓고, 아, 요 관계식을 찾아놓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두 번째 풀이법. 여러분 초등학교 6학년 9월 30일 날 배웠던 거. 기억나요? 자, 6학년 9월 30일, 9월
그때 학교 안 나왔는데.
30일에 배웠던 내용인데 비례식이에요, 비례식. 자, 봐봐. 자, 5리터로 얼마? 40km를 가. 그러면 X리터는 얼마를 갑니까? 라고 물어본 거야. 알았어? 비례식. 그래서 내항은 내항, 외항은 외항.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어떻게 써야 돼? 5 곱하기 네모는 이게 몇 킬로미터 y잖아, 지금. 그치?
선생님 그때 쉬는 날이었는데.
자, 5 곱하기 y는 40x. 아우, 당황스럽죠? 자, 그래서 y 값을 찾는 거니까 여기다 5를 나누고 5를 나누면 y는 8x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비례식 세울 수 있어야 돼. 봐봐. 5리터로 40km를 가. X리터로 얼마를 갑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야. 리터, 킬로미터, 리터, 킬로미터. 오케이? 굉장히 쉽죠? 이렇게 하면은. 비례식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걸로 하면은. 마무리.